난 대한민국 참사관이다. 대사가 공식 문서 전달하러 왔다.
남북한 동반 탈출 실화를 그린 한국 액션 영화 모가디슈가 다음 주 금요일 팔월 육일 날 워싱턴 D.C 지역에 찾아옵니다. 현재 한국 전체 영화 예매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가디슈는 다음 주 금요일 팔월 육일 날 버지니아의 페어팩스, 센터빌 그리고 메릴랜드의 볼티모어 극장에서 개봉될 예정입니다. 조인성, 김윤석이 주연을 맡은 모가디슈는 오늘 수요일 한국에서 먼저 개봉해 코로나 이후 가장 괜찮은 영화다, 자동차 액션이 매드맥스급이다 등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Of the United Somali Congress addressed the embassies of each nation.
모가디슈는 천구백구십일 년 소말리아의 수도 모가디슈에서 내전이 발생한 당시의 실제 스토리를 바탕으로 제작한 영화로 그곳에 고립된 남북한 외교관들의 목숨을 건 탈출기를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I, General Aidid of the United Somali Congress, addressed the embassies of each nation.
전부 먹통이에요. 텔렉스도 끊겼어요. 영화는 항상 서로를 적대시하던 남한과 북한 외교관들이 소말리아 정부군과 반군에게 쫓기며 함께 동반 탈출 작전을 감행한 당시의 긴박한 상황을 관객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경찰들도 탄핵했는데 무슨 배짱으로 이러네.
모가디슈는 천만 영화 베테랑 류승완 감독이 총 제작비 이백억 원대를 들여 아프리카 모로코에서 촬영을 진행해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류승완 감독의 지휘 아래 조인성, 김윤석, 허준호가 주연을 맡아 명연기를 펼치며 당시 상황을 재현했습니다. 블랙팬서, 옥자 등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작품에서 조명을 책임진 이재혁 조명감독 또한 합류해 당시 내전 상황을 더욱 생생하게 연출했습니다. 류승완 감독과 제작진은 영화를 실제 상황과 비슷하게 연출하기 위해 자료조사에 공을 들였으며 당시 소말리아 국영티비 사장의 내전 회고록까지 철저하게 모니터링했습니다.
임 대사, 김영숙 대사, 그거 좀 봅시다. 우리 페어플레이 합시다.
모가디슈는 지난해 개봉 예정이었지만 팬데믹으로 일 년간 개봉을 미루다가 드디어 상영됩니다.
페어플레이. 한 대사, 그 품위를 지키시.
미국에서도 델타 변이 확산으로 코로나 감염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지만 좌석 띄어앉기, 마스크 착용 권고 등 철저한 방역 수칙 아래 영화가 상영될 예정입니다. WKTV 뉴스 조현우입니다.